맞아볼래?
생
신나요 여러분들. 와!
네가 있어 좋다, 사랑해서 좋다.
<laughs> 구독 좋아요 해줄 수 있나? 아, 노명이 뭐야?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감정적으로 굴지 말고 날 지금 이끌어. 어둠이 존재하지 않는 제대로 수 있어.
메롱 살았지롱.
내가 없는 쓰레쉬 레코드
와, 케인 일 렙 때 엄청 세구나. 아, 좀 빨리 쓸걸.
뒤처졌어? 그럼 비명을 따라와.
와, 이 친구 씨. 초반에 공격적인 거 보소.
폭풍이 닥쳐서야 고개를 들면 뭐해. 이 사방이 어두운
와, 벌써 왔어? 아,
내가 짊어진 건 훌륭해. 조금 무겁지.
퍼스트 블러드.
풀진 않겠소.
와, 이 서로 서로 지금 하, 좋은 타이밍 때 이렇게 와버리네.
난 매일 살아남기 위해 싸웠지. 뭐 다 죽겠어? 도망자였지.
와, 딱 사, 이거 이 네 개인 거 보니까 레드 하나 먹고 뛰었다. 와, 쩐다. 레드 하나 먹고 뛰는 거 인정. 이건 당해줘야지. 이런 건 또 집 갈 수 없단 말이야. 왠지 리신이 계속 올 것 같긴 한데 한번 top 좀 와달라고 좀 핑 좀 찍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왠지 top에서 어디서 대기 타고 있는 것 같은데.
루시아는 날 이용했지. 하지만 변했을 뿐이야. 정말
적에게 당했습니다.
와, 진짜 부럽다. 이 정도면 진짜 부러워. 역갱 한 번이면 그냥 게임이 터지는데 왜 역갱을, 이 쉬운 역갱을 안 볼까?
뭐야 이게. 아, 이제는 에코가 왔어?
함께 뛰는 심장. 지하문제를 벗어나기 정말 좋은
아니,
훈련에 잡혀
그래도 잘 살아갔고요.
모두
어, 근데 니달리 형 이거 다이브 칠만 했는데 그새 내려갔네, 저 형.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이 아니라
야,
트리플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진짜 top 오지게 봐주고 솔킬 따이는 기분이 어떨까?
산자 죽은 자를 위하여. 자유는 날 따라.
아래서 해줘야 돼, 아래서 해줘야 돼, 이 정도면. 니, 또 온다, 또 온다. 아니,
과거는 파도와 같지 계속 되돌아오는
뭐야, 나이스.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실수했다!
네 잘못이 아니야.
나이스. 저런 실수를?
날 죽이려는 놈이 없는 게 더 이상이지.
자, 간다. 학살 중입니다.
죽기만 한 걸 다행으로 알아.
후, 와, 궁풀 실수를 하다니, 나이스.
두려움은 흐름을 따라 움직여.
나이스 잡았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진짜 필요해. 어둠에 갇힌 이들이야.
지금 공수 영 점 구공입니다. 드디어 제드 형이 해주는구만, 제드 형이.
이제 이 세나가 이제 라인에서 이렇게 먹었을 때 뜨는
편히 쉬.
아군이 당했습니다.
게 두 배가 업그레이드 됐네요. 원래 사 점 몇이었는데 확률이 팔 점 몇으로 업-, 업그레이드 되거든요. 이제 라인
망령들의 거대한 비밀 목숨을 잃지 마.
이제 원딜 그 있잖아, 단식 세, 단식 세나 안 하고
음악을 들어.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내 심장은 여전히 뛰지 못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둠은 어둠, 빛은 빛.
까불어 까불어 kiting인데
차라리 죽길 바라게 될 거야.
top 포블 먹겠는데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이스. 포블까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스택 좀 뜯고 싶은데
더 크게. 폭풍이 닥쳐서야 고개를 드는 뭐. 이건 사방이 어두운
이 친구 봐라. 아직 덜 맞으셨군요.
지.
구인수 나오면 진짜 데미지 괴랄합니다. 또 세나가 구인수부터가 데미지가 괴랄하기 때문에
다음에 계약할 때 사슬에 관한 건 확실히 설명해.
좀 이따 애들 녹아내리는 거 한번 보세요. 그냥 솜사탕이에요, 솜사탕. 어, 다음 주에 이제 세나 또 버프 된단 말이야.
그 괴물이 비명을 보대고 있어.
살려줬다.
계속 기다리고 있지.
도망칠 곳은 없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고통에서 평화가 함께할. 사 엘라 사 티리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더블 킬.
희생의 거지.
그것도 아주 빠르게.
루시아는 날 이름 줄 알았지.
어, 뭐야. 아, Q가 쿨이었구나.
하지만 난 변했을 거야.
전설의
와, 데미지, 씨. 싼다, 진짜.
산장, 중장,
내가 니달리도 살려줬어요.
어둠은 죽긴 내가 해결해.
요거까지만 같이 스택 먹어주고.
생명 끌리지.
아, 근데 필멸자 갈라고, 필멸자. 쟤네 흡혈이 많아가지고. 아, 근데 고용포 뽕 못, 못, 못 있는데? 고용포 갈까? 팽타기, 리하. 아, 고용포 나오니까 고용포 간 다음에 뭐 필멸자 가야 되겠다.
내가 프로스를 빈 껍데기지.
그래도 우리 팀 믿을 사람 제드 있어가지고 다행이야. 제드 없었으면 솔직히 bottom 징징이 둘, 못하는 정글러 한 명, 그렇기 때문에 졌을 수도 있는데, 잘하는 또 미드 라이너 한 명이 딱 든든하니 있으니까
지하묘지를 벗어난 적과 정도? 해방한 내 훈련대로 잡담 흔들리지 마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냥 다 만들어냈어요.
라스리안 몬디.
넌 살도록 선택받지 못해.
아, 내 궁을 너무 대충 썼다.
집중하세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와!
더블 킬.
우후! 와우!
싸움.
전장의 지배자.
이야!
적이 아니.
미쳤다 그냥. 이것이 라인 세나지. 맞아볼래?
생명의 저주. 삶의 치유.
와, 데미지 봤음? 아, 이 세나가 버프 먹는다고 생각하니까 너무 신나요, 여러분들. 와! 데미지 뭐야? 와, 실화야?
다행으로 잘 지키기.
적을 처치했습니다.
평화가 함께하시.
더블 킬.
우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우후!
전설의
미쳤다 냥.
소환사 한 명이 게임.
하라는데? 야, 한숨이 절로 나올 수밖에 없는 판이었다. 진짜로. 어쩔 수 없지 뭐. 시원했습니다. 압도적인 니달리 딜량 보소. 에휴, 영명애네? 뭐야.